예, 예, 날씨가 추워지는데요. 어, 세든 사람들이 특히 마음이 추워집니다. 오늘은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이강훈 본부장님, 또 도시연구소 이원호 위원님, 또 신동우 어, 어,
연합이사.
주거연합, 예, 주거연합 어, 대표님 이렇게 세 분 오셨는데 어, 원용철 님은 좀 늦으신 것 같군요. 음, 집을 가진 사람, 또 토지를 가진 사람, 상가 건물을 가진 사람의 권한은 확실하게 보장됩니다. 세들어 장사하는 사람, 집을 빌려 사는 사람의 권리는 사실 방치돼 왔습니다. 국회가 세입자 보호를 위해서, 상가 임차인을 위해서 한 발씩 움직이긴 했지만 현장에 돈 없고 집 없고 땅 없고 가게 없는 사람들의 서름을 해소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제 이십 대 국회가 한 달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십 대 국회가 사실상 막을 내리는 국면에서 최소한 세입자들이 쫓겨나지 않을 권리, 계약을 갱신 청구할 권리 등에 관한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만이라도 처리하는 것이 이십 대 국회가 그나마 국민 앞에 속죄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취지에서 오늘 시민사회 대표들과 오늘 최고위원을 연속 회의 겸 지지 선언을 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이 백 년 전에 차지법, 차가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땅을 가진 사람, 집을 가진 사람의 권리와 세든 사람의 권리를 조화롭게 규정함으로써 일방적으로 쫓겨나지 않을 권리를 보호한 반면에 제국주의 시대를 지나서 군국주의 시대를 지나서 민주공화국을 만들고 그리고 인권과 민주주의 국가를 만들었다고 자부하는 이 시대의 대한민국은 백 년 전 일본만 훨씬 못합니다. 이것을 부끄러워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민주평화당은 그동안 줄기차게 백년가게 특별법 제정 운동에 앞장서왔고, 그리고 어, 세입자들의 권리 향상, 권리 확보를 위해서 어, 노력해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나 어, 법안 제정까지 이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신동우 주거연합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세 분 차례로 말씀 듣겠습니다.
아, 이십 대 국회 드디어 막을 내립니다. 저희들이 희망하는 바입니다. 어, 무슨 뜻인지 잘 아실 겁니다. 실제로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 이십 대 국회에서 적어도 임대차 보호법만이라도 개정을 해주셨으면 하는 것이 저희들의 유일한 에, 소망입니다. 아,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참 뭐 엊그제 선진국을 선언을 했던 나라에서 참 부끄러운 일이 서울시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고 전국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쫓겨나는 자와 쫓아내려는 자들의 싸움, 이제는 끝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이십 대 국회 막을 내리면서 꼭 어, 임대차 보호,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이 됐으면 하는 아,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딱 한 달 후면은, 어, 예, 그 팔십구 년에 임대차보호법이 일 년에서 이 년으로 개정된 지 삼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팔십구 년 십이월 말에 임대차보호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삼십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세입자들의 권리는 이 년 후에 쫓겨나는 신세로 여전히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 지금의 시기가 가장 좀 절박한 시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 이십 대 국회에 지금 저희가 요구하는 계약갱신 청구권이나 전월세 상한제를 포함한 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이 열한 개나 발의되어 있습니다. 이 법안이 이십 대 국회와 함께 그대로 사장돼서는 안 된다라는 절박함이 또 있습니다. 마지막 절박함은, 어, 지금 바꾸지 않으면 과연 이십일 대 국회에서 개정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갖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요동에 따라서 전-, 임대차보호법 개정에 대해서 각계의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사실 임대차보호법을 개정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가 없다라는 것이 지금 모두가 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어느 정도 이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겪고 있고, 어, 또 전월세 값이 안정되어, 안정한 상황에서 언제 또 이거, 이것이 오를지 혹은 떨어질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 제대로 세입자 안정을 보호하는 임대차보호법이 지금 개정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구월에도 이미 작년 대비 전월세 거래량이 십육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점점 이제 또 내년 봄철 이사철을 앞두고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시점에 어, 국회는 이십 대 국회 마지막 민생국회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라도, 어, 임대차보호법 개정안 반드시 통과시켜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그 길에, 어, 또 우리 정동영 대표님이 백년 가게 얘기하시는 것처럼 세입자들도 세입자들이 백 년 한 집에 살고 싶은 그런 마음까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집을 소유하신 분들이 한 십 년 정도 한 집에 산다고 합니다. 최소한 세입자들이 이 년마다 이사 때문에 걱정하고 고민하는 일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올 초 계속 연이은 생활고로 인한 죽음이라는 기사들, 자살 기사들을 보면은 그 기사마다 따라붙는 게 밀린 월세에 대한 이야기들이 꼭 따라붙고 있었습니다. 제발 내년 봄 이사철에 사람이 죽는 일은 없도록, 쫓겨나는 일은 없도록 반드시 이번 마지막 국회에서 임대차보호법 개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참여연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강훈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그 좀 전에 그 정동영 대표님께서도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일제시대 때 그 우리가 그 일제 지배를 받으면서 그 상공인들하고 그 다음에 그 임차인들이, 집, 주택 임차인들이 힘을 합쳐서 이제 차가동맹이라는 것들을 이렇게 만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그 집, 그 이제 집값이 이제 월세가 막 떨어진데도 계속 그 이제, 아, 집값이 떨어진데도 월세 계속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그런 그 동맹들이 맺어졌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일제가 시행하고 있던 그 본토에서 이제 일본 본국에서 시행하고 있던 그 차가법을 우리나라에서도 시행하게 해달라 그런 요구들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그런 외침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가 얼마나 시간이 흘렀습니까? 근데 지금까지도 실현이 안 되고 있다는 거는 정말 좀 부끄러운 일이고, 우리가 지금 다른 민주주의 여러 분야에서는 굉장히 선진국으로 가고 있고 또 그렇게 자부할 만한 어떤 그런 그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예, 우리가 기억하기만 해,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삼십 년 이상 이, 어, 이런 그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을 못하면서 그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과 관련돼서 우리 상가임대차법 얼마 전에 또 그, 그, 그 이천십오 년에 또 개정이 되면서 또 늘어났고 기간도 늘어났고 또 이제 그 연 구 퍼센트에서 연 오 퍼센트로 상한선도 좀 그 인상률 상한선도 낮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해도 부작용이 없더라 이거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지금 개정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는가, 이런 점에 대해서 아무도 반론을 사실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저 전문가들이 여러 가지 그 반론을 제기하는 것들도 집값이 폭등하는 시점에서 그런 걸 하면은 좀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이런 거지, 지금 같은 그 안정된 시기에 이게 도입되는 것의 부작용 이런 것들을 얘기할 수 없고요. 얼마 전에 저희가 또 민주당에서도 이런 비슷한 그 행사를 했었는데 그때도 그 정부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 그 국, 국 이제 국토부하고 그다음에 이제 법무부에서 왔었는데 그때도 이런 지금이 그런 적기다라는 걸 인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이 시기에 또 놓치면 또 막 또 집값도 혹시 또 뛰고 막 이런 시기에 이걸 도입하려면 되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마지막 노력들을 좀 같이 해주셔서 어 정말 아름다운 결과 이렇게 좀 만들어내고 이 또 이십 대 국회를 마무리 짓는 그런 노력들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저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이제 의식주가 기본이지 않습니까? 살아가는데 자기의 생활 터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생활 터전을 안정적으로 확보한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그런데 지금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높은 전월세 그리고 또 이 년마다 또 이사를 가야 되고 옛날과 달라서 지금은 한번 이사 가려면 엄청 힘이 듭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 학교 문제도 있고 어, 뭐 거기 부수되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국가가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복지 복지 하는데요. 주거복지, 이 주거복지 그리고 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도를 개선하면은 이 예산을 투입해서 하는 복지가 아니라 법을 개정해서 제도를 개선하면은 이 부분이 그래도 원활하게 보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그 입법 그 개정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모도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갈, 날은 저물었는데 갈 길은 멀다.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십 대 국회가 문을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각 당이 이 문제의 시급성과 중요성을 인식해서 같이 나아갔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오늘 뭐죠? 제가 철도 파업이 그 대전에서 올라왔는데요. <laughs> 그만큼 딱 늦었네요. 어, 연착이 되니까 아유. 어, 예전에 우리 정동영 의원님 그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 대전에 오셨을 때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한 것 같아요. 어, 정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줘야 된다.
어, 요즘 대전에서 그냥 사는 목사가 볼 때, 음, 정치가 희망을 안 줬다. 여전히 한 십 년 이상 이렇게 흘렀는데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조배숙 원내대표님, 저 막 도착하니까 뭐 많은 법을 개정해야 된다, 주거복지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주거만 안정되면 우리나라 빈곤 문제가 많이 해결되지 않을까요? 말은 많이 합니다. 어, 제가 막 뛰어왔더니 지금 숨이 좀 차긴 한데요. 어, 홈리스들하고 삽니다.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빈곤층이 힘들까요? 가장 큰 원인은 뭐 일자리? 아닙니다. 우리나라만큼 주거비가 비싸고 대책 없는 나라가 사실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어, 개정연대가 출범한다고 했을 때, 어, 저희 엔씨씨에서 정평위에서 제가 이 문제만큼은 좀 붙들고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임대차 보호법, 난 그 이전에 임대차 보호법이 가지고 있는 주거복지, 국가가 보장해야 되는 주거, 주거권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난 제대로 좀 봤으면 좋겠다. 어? 이게 주거복지, 뭐 주거기본법이 이미 출발을 했죠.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어, 법 개정해야 된다, 뭐 한다 말을 많이 하지만 저는 좀 모든 차원이 모든 국민이 안정된 주거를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 임대차 보호법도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 손대야 될 것들이 많으면 뭐 늦었다고요? 지금이라도 우리 민평당에 앞장서주기 바랍니다. 그냥 대충 뭐 그냥 형식으로만 하지 말고 하는 척만 하지 말고 정말 예전에 제가 정동영 우리 대표님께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야, 정말로 희망을 줘라 국민들에게. 응? 그래야 좀 정치인 믿지 않겠냐. 어, 정말 난 이번, 어, 계기를 통해서 뭐 아주 좋은 자리 이렇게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막 정신없이 오다 보니까 좀 그런데 정말 국민들이 아니면 서민들이 야 그래도, 어, 우리 민평당이 희망을 준다. 그러기 위해서는 임대차 보호법 확실히 붙들고 좀 개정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거복지 차원에서 주거 기본권 차원에서 모든 국민들이 어떻게 안정된 주거를, 어, 공간에서 살 수 있는지 그런 차원에서 한번 고민하고, 어, 앞장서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주거복지 관련해서 그동안 오랫동안 활동해 오셨던 분들께서 이제 마지막 그러니까 이십 대 국회에서 어, 임대차 보호법 개정을 좀 관철하시기 위해서 그 이제 다잡는 모습 좀 응원합니다. 그리고 저희도 적극적으로 나서겠습니다. 음, 아, 사실 이제 지금 이제 규제 방식으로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한 정도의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선진국들의 경우에는 주거 관련해서 강력한 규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개정안 정도는 우리가 최소한 통과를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는 지금 주거와 관련해서 훨씬 더 많은 문제들이 있고, 어, 그 문제들을 같이 또 해결하는 또 출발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지금 이제 그동안 공공임대가 국민임대, 영구임대, 예, 정말 극빈민층들에 해당하는 그 부분 빼고 그 다음 단계에서 서민층의 공공임대가 생략된 채로 그냥 쉬프트로 넘어가 버리고 이렇게 가버렸거든요. 그래서 그 서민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공공임대를 어, 축적해 나가는 부분을 좀 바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어, 주거 양극화, 자산 양극화, 똘똘한 한 채 문제, 이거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지금 강남은 어, 뉴욕의 맨하튼이 아닙니다. 맨하튼처럼 똑 떨어져서 그들만의 세계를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마용성으로 확대되고 서울 전역, 전역으로 확대되고 결국은 그 자산 양극화라는 지금 강남 집값 엄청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자산, 어, 자산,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이끌고 그로 인한 대부분의 국민들이 박탈감을 느끼게 됩니다. 아, 그래서 똘똘한 한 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오랫동안 고민해온 저의 나름의 지금 결론은, 어, 주택 문제를 일 가구 일 주택 이런 식으로 세금을 먹일 게 아니라 아예 근로소득세처럼, 어, 주택과 토지와 이런 모든 부동산 가격을 다 합산해서 그거에 이억 오천 정도를 면세점으로 하고 그 이후에 이억 오천부터 예를 들면 오억까지는 어, 몇 퍼센트, 또 오억부터 얼마까지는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누진율을 어, 적용하는 방식으로 취득세든, 음, 보유세든 이런, 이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 어, 그런 똘똘한 한 채 문제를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의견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규제 방식의 임대차 보호법 개정에 대해서 뭐 정말 이번 이십 대 국회에서 일단 이건 마무리를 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지금, 어, 이 순간 우리가 주거복지에 관련해서 정말 수십 년 동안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 이제 딱 모이셨는데, 어, 서민형의 서민들을 대상으로 한 공공임대를, 어, 확대하는 것, 그리고 똘똘한 한 채 문제를 <clears throat> 정확하게 해결해서 자산 양극화, 주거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바로 좀 함께 힘을 모아서 시작했으면 합니다.
네.
예, 기독교협의회 정의평화위원장께서도 오셨고, 주거연합 이사님도 오셨고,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장도 오셨고, 도시연구소 이운호 연구원도 오셨고, 어, 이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애쓰시는, 사실 국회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에, 나서신 건데요. 아, 따지고 보면 또 이 헌법의 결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와 밖에 있는 시민사회가 주목해야 할 부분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 팔십칠 년에 그 소용돌이 속에서 탄생한 헌법 속에 중대한 결함이 있습니다. 헌법 삼십오 조 환경권과 주거권을 규정하고 있는데 삼십오 조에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을 할 권리가 있다. 환경권은, 환경, 환경권의 내용은 법률로 정한다 해서 환경권은 아주 명시적으로, 어, 헌법상의 권리로, 어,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삼십오 조 삼 항에다가 국가는 모든 국민이 쾌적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주권자의 당당한 권리로 선언한 것이 아니라 국가가 시혜적으로 베푸는, 어, 어, 내용으로 이렇게 개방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명백하게 모든 국민은 쾌적한 주거 생활을 할 권리가 있다. 로 바꾸든지 아무튼 주거권을 명시하는 그것에 따라서 정권이 바뀌더라도, 어, 주거권 보장을 위해서 노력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촛불로 등장한 정부인데도 사실은 이명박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는 주거정책에 관한 한, 토지정책에 관한 한 아무런 차별성이 없습니다. 그냥 박근혜 정권의 계승 정권일 뿐입니다. 대한민국의 불평등의 주범은 토지와 주택 문제입니다. 토지와 주택 정책에 있어서 박근혜 이명박 정부가 달라졌다는 증거는 어디도 없습니다. 어, 국민이 지금, 어, 불행한 이유의 핵심이 여기 있습니다. 점점 점점 불평등은 커지지 않습니까? 불평등의 팔십 퍼센트가 토지, 부동산에서 발생합니다. 임금소득 최저임금 천 원, 천오백 원 올린다고 불평등 문제가 해소될 일이 아닙니다. 이 토지 문제, 부동산 문제, 주거 문제, 민주평화당은 창당 때부터 주구장창, 어, 이 자산 불평등 문제를 제기해 왔고 또, 어, 국회 상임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어, 아파트 후분양제, 또 분양 원가 공개, 분양가 상한제를 줄기차게 외쳐왔고 당론 입법 발의도 했습니다. 그러나 관료, 정치인, 대기업 건설사, 재벌, 그리고 교수학자, 그리고 언론, 이 오자동맹의 기득권 벽을 넘을 수 없습니다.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삼십 년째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늘고 삼십 년째 방치되어 있는 이유도 어, 또, 어, 어, 이 임대료 상한제 문제가 지지부진 답보하는 이유도 이런 기득권 동맹의 벽을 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도 이십일 대 국회는 힘없는 다수가 대표자를 파견할 수 있는 제도하에서 치러져야 합니다. 지금 제도로 이십일 대 치러봐야, 이십일 대 국회 구성해봐야 이십일 대 국회는 우리 사회의 그 수, 수많은 사회 경제적 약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데 이십 대 국회와 판박이일 뿐입니다. 정말 국민의 삶이 달라지기를 원한다면 핵심은 국회를 구성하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이것이 민주평화당이 창당 때부터 줄곧 주장해왔던 핵심입니다. 국회 구성 방식을 바꿔야 불평등 문제가 완화되기 시작한다 하는 것이 저희의 신념입니다. 이것은 당의 강령 일 조에 못 박혀 있기도 합니다. 집권 여당과 문재인 정부에 촉구합니다. 이제 반환점을 돌고 있는 이 시점에서 대통령이 주목하고 정부 여당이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은 바로 불평등의 주범인 토지, 부동산, 주택 문제, 주거권 안정 문제에 전력하라는 권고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역사적인 선거제도 전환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주춤거리지 말고 어, 정부 여당이 앞장서서 보수정당의 기득권 지키기 이대로가 좋다는 어, 그분들의 결사적 항전을 뚫고 어, 국민을 위한 선거제도 개혁이 이루어지기를 거듭 촉구합니다.
있어서요. 김대중 전 대통령이 주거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으셨습니다. 어, 그때 이제 주거기본법 제정 운동을 할 때인데 그때 저희들이 직접 이렇게 방문해서 어, 말씀드렸더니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법을 만들어라라고 지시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국회에서 그걸 못 만들었었습니다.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저희 주거연합 공동대표를 이 년 동안 하셨었습니다. 그때 제가 조직국장 맡으면서 직접 모시고 어, 저분이 그 주거권 운동에 진짜 애착이 많으셨었고 관심을 많이 표명하셨습니다. 이 두 분의 사진을 이렇게 걸어놓고 오늘 이렇게 지지선언을 어, 저희들이 하게 돼서 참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두 분의 뜻을 적극적으로 이어받으셨으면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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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민주평화당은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을 지지한다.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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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